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난 네 거다 소리쳐봐 나 위해. 와우.
놈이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단 박았어, 나는.
여러분들 소찬이가 부른 Hold Me Now라는 노래 아십니까?
어때?
Hold Me Now.
말했어.
어, 개맞대.
안 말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맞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맞다.
안녕하세요.
아, 맞다.
반갑습니다.
아, 김치 많이 먹었고.
안녕하세요.
김치 먹고.
안녕하세요. 혹시 제 마이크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제 마이크 좀 잘 들리시나요? 오케이, 오케이. 잘 들리는 것 같고요.
아, 씨발, ASMR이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너무 맛있고.
혹시 외국분 계신가요?
겐타키 떠먹이 한번 할 때 맛있네.
你好.
아, 존나 시끄러워, 미친 새끼들.
아닌가요? Bonjour?
새끼들 존나 많아, 세계.
오케이. 알로하.
아, 너무 맛있고.
오케이.
아가리에 새끼들아, 좀.
아, 우리 밀란 너무 맛있고.
우리 아나님 터프하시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게임이 장난이가. 적당히 해라.
게임이 장난이냐고 여쭤보십니다.
우리 하나 맛있고.
저희 아나님이.
아, 게임이 장난이가.
게임은 게임이죠.
아, 아가리들 해라, 빨리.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야, 씨발, 나 돌 박는다,
잠깐만. 오, 너무 아프다.
겐지 부족하고.
아, 엄마.
겐지 반피. 저희 라인님 어디론가 가셨어요. 잠깐만. 저도 갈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뭐하냐.
우리 라인 트롤이고.
아, 진지하게 하자, 얘들아.
아래.
진지하게 하자고 신민아님께서 얘기하셨습니다.
아가리 해.
오케이, 갈게요.
아, 진지하게 하자, 이제.
화이팅, 화이팅.
그만해, 그만해.
아가리 하라고 말할 때마다, 씨발.
<laughs> 저 왔어요. 가볼게요. 자리야 주는 방법 빠졌어요.
아니, 돌진 그만 박아라고.
우리 라인 어딨어?
라인 부조화. 자리야 자기 방법 빠졌어요.
우리 라인 아직도 그러는 것 같은데?
아, 72밥이야,
나이스. 라인님 덕분에 화물 미는 중.
우리 라인 게임하기 싫은 거 같고.
잠깐만. 역행 메르시 반피.
내가 라인 할까요, 형님?
잠깐만. 힐 밴. 오케이, 저 heal pack 먹고 갈게요.
얘들아, 할 거야.
진지하게 합시다, 진지하게.
라인 돌진한
진지하게 하자.
아나 보는 중. 아나 반피.
아가리 해야 될것 같아.
내 거야! 뭐 뺏겼다.
못하겠어.
아나 수면 쪽 빠졌어요. 아나 힐 밴 빠졌어요. 잠깐만, 나 이거 위험한데? 오, 오케이.
티 겐지.
라인필, 라인필!
메르시 보는 중. 오, 잠깐만. 깜짝이야. 솔저 보는 중.
야, 라인 딸, 아, 라인 딸 아니네.
솔저 보는, 잠깐만, 왜 에임 왜 이래, 갑자기. 솔저 반피. 솔저 반피.
야, 난 힐 안 하냐?
어?
아나 수면 쪽. 잠깐만, 잔다. 큰일 났다.
말을 해야지, 말을.
제발.
쟤한테 힐 안 하냐?
오! 오케이. 자리야 좀 논산 딸기예요. 목표 빠졌어요.
역시 겐지.
저희도 목표 있어요.
싸.
아, 우리 목표인가?
내가 뒤에 겐지 있다고 했잖아.
아니구나. 상대 겐지궁 빠졌어요. 오케이. 겐지 목표 빠졌습니다. 이번에 갈게요. 우리 차례죠. 오케이. 자리야님 궁 얼마예요?
내가 뒤에 겐지 있다고 했는데 안 봐줬어.
오케이, 오케이. 56%. 그냥 펄스 쓸게요, 한번. 잠깐만. 잠깐만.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
잠깐만. 아, 아파.
그만해라. 시끄럽다, 이제.
겐지 부조화. 아, 잠깐만. 저 살려줄 수 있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와, 파란 빨대 겐지 너무 아픈데요?
겐지 부조화버렸고.
아, 개푸나. 야, 왼쪽 2층 가자. 왼쪽 2층 올라와.
왼쪽 2층, 오케이, 올라왔어요. 왼쪽 2층. 겐지가 자꾸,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잠깐만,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 오케이, 올라왔다. 내가 부착하러 간다. 아, 부착 못했다. 아나코 근데 잡았어요.
네. 아이고.
아, 초월 안 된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야, 라인 개피야. 라인 잡아.
나이스. 일단 초월로 들어가고. 메르시 있는데요, 근데 상대?
초월 안 된다.
자리야 혼자 있어. 자리야 혼자.
야, 자리야. 자리야, 짤.
라인, 메르시 보죠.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솔저 내려와라. 솔저 죽어라.
겐지 정면에 나이스 메르시 컷. 망치 빠졌어요.
아, 야, 아.
라인 필. 잠깐만, 아나 왔다. 아나 반피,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아나 필.
2층 솔져, 2층 솔져.
후, 안녕, 아나야. 빵.
솔져, 2층 솔져.
오케이, 아나 컷.
아, 뒤지겠다.
2층 솔저 프리 딜이래요. 나이스, 라인 컷. 오른쪽 2층에 라인, 오른쪽 2층에 솔저.
솔저 개피다.
잠깐만. 나이스 화물.
네.
자리야 잡을게요.
솔저 개피하고 있다.
잠깐만, 자리야 자기 방 빠졌어요. 오!
아, 씨발, 야, 24패턴도 실화냐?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 메르시 있어요. 오른쪽에 솔저. 겐지 질풍참 빠졌어요. 겐지 부조화.
아, 나 에너지 관리 너무 안 돼.
메르시 2층.
그럼 내려.
솔저 부조화 걸었다.
솔저 부조화 걸었대요.
메르시 걸었다.
메르시 걸었대요. 겐지 반피, 겐지 질풍참 빠졌어요.
마, 게임이 장난이가. 적당히 해라, 적당히.
게임이 장난이에요, 저희 아나님이.
뭐
자, 목표 자리야궁 빠졌어요. 목표 자리야궁.
우리 빼라.
야, 나
안
아나필, 아나필.
거니까 공 아껴.
야,
아나필, 아나컷, 아나컷. 아나 잡았어요. 천천히 오시면 돼요.
젠야타 말고 딴 거 안 되냐.
잠깐만, 좀 아픈데?
젠야타가 사은이다.
젠야타 4은이래요.
아, 맞나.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아, heal pack 먹고, 오케이. 잠깐만. 아, 미안해. 아, 잠깐만.
나 다시.
겐지필! 죄송합니다. 금방 갈게요.
좀더 못 좀 하지만. <laughs>
오케이, 저 가고 있습니다.
겐지 개피다.
겐지 개필이에요. 겐지 시나몬. 상대 솔저 빼고 맥크리, 상대 솔저 빼고 맥크리.
이번 턴에, 펄스 하자.
아, 가자. 야, 자리야 펄스 가자.
자리야 펄스, 저 잠깐 준비돼.
하나, 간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왔어, 왔어.
<clears throat> Let's go.
Let's go mobile! 개멋대. 야, 메르시,
오, 잠깐만. 잘못한 것 같은데?
겐지 개피다.
아, 죄송합니다.
야, 메르시, 메르시.
아나 보는 중, 아나 반피.
내가 겐지 죽였다. 겐지 땡기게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어디서 봤어?
자리야 컷.
뭐야, 봐.
아나 필, 아나 컷. <clears throat>
야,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확인, 확인, 확인.
맥크리 잡으러 가죠.
경유지에
야, 이거 앞으로 나.
맥크리 낙사.
좀 잘라, 앞으로 나.
마, 게임이 장난이가.
게임이 장난이에요, 저희 아나님이.
아, 개맞다.
아, 맥크리 잡았어?
게임은 게임이죠, 오케이.
안 막을까? 우리 알아. 너무 맛있까?
여기 있거든.
자리야 자기 방향 빠졌어요.
아, 적당히 해라, 적당히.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잠깐, 자리야 논산 딸기.
자, 어디까지 했더라?
망치 막았다. 나이스.
아, 이거 뭐래.
망치. 망치 망기 너무 맛있까?
겐지 반피 나이스. 망치 컷. 아나 수면총 빠졌어요. 그러면은 내가 잡으러 와야지. 잠깐만. 아닌 것 같아요.
아, 씨발, 1도 안 죽었어.
오케이, 뺄게요 일단.
망치 까비.
아,
어차피 상대 망치도 막아요. 겐지 필, 겐지 필.
똑같아, 똑같아. 야, 좆됐다. 아, 야, 나 1인공 실화냐?
아나컷 뭐 얻어 걸렸네요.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나이스. 겐지 질풍참 빠졌고 메르시 보는 중, 라인 보는 중.
잘해필, 잘해필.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왼쪽에 메르시 필, 라인님. 오케이, 나이스.
아, 이 도망가, 걱정하지 마.
라인 컷. 오케이, 좋아요. 겐지 2층, 겐지 2층. 아! 오케이, 나이스.
한마디 했어, 걱정 말어.
나이스.
아, 개맞다.
종료.
다 같이, 개맞다.
아, 그만해.
나이키, 나이키. 아주 좋아요.
3대 0. 공수 변경.
나이키, 나이키. 아주 좋습니다.
야스, 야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애들아, 게임이 장난이가. 적당히 해라.
게임이 장난이에요. 적당히 하시래요. 누구한테 하는 말씀이시죠?
에? 니 말이야, 니.
아, 저한테 하신 말씀입니까?
그래, 그래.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게임이 장난이가.
오케이, 게임이 장난이네요. 아, 저한테 하신 말씀이라 했죠. 죄송합니다.
적당히 해라고, 적당히.
어?
씨발, 다중이야?
알았지?
1인이요?
아, 마, 새끼들.
아, 우리 팀 정신병자들 존나 많다, 씨발. 아.
해결사가 왔어.
들이 밤새서 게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정신새끼. 게임 그만해, 정신새끼들아. 남자,
아, 잠깐만, 지났어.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갔다 올게요.
개맞다.
아, 제자타 닮았어, 씨발, 다리 없는 새끼.
다녀왔습니다. 아, 아파라. 아, 진짜 너무 아픈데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어떡하죠? 너무 오래 앉아있었나? 요즘 왜 이렇게 쥐가 자주 나지?
여기 내 락커에 뭔가 남겨둔 게 있을까?
아, 마, 씨발, 마. 어? 애들아. 게임이 장난이가.
아, 씨발, 한 번만 더 하면.
아, 난 안 할게, 안 할게.
아,
안 한다고.
아파. 아.
아, 잠깐만, 허리 아파.
야, 한 번 더, 나 수영하러 간다. 씨발년들아.
<laughs>
야, 방금,
말했다.
우리 자리야님 화났거든요?
야, 안 쳤거든?
4,
아, 게임이 장난이가 이질 한 번 더 하면 수영하러 갈 거야.
아,
씨발, 말했어.
그럼, 그거 말고.
이렇게 안 된다고.
눈치야, 이제.
아, 웃겨. 잠깐만.
아, 조용히 해봐.
웃겨서 게임을 못하잖아요.
알았어.
잠깐만, 창모드였어.
아, 조용히 해봐라고.
죄송합니다.
겐지 1벤.
야야야야야.
1벤이래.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겐지 반피.
아, 야, 위도우 때문에.
겐지 개피.
야, 내려와, 내려와, 그냥.
야, 백, 뒤로.
내려가자, 내려가.
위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아.
아, 내려온다, 그냥.
아, 근데 내려가서 죽었어요.
아, 뚝배 있다 했네.
2층에서 안 죽었어요. 말은 잘 들었습니다.
알았어, 빨리 와.
오케이, 빨리 갈게요.
윈선 들고 와라, 되도록이면.
윈스턴이요? 오케이, 접수.
확인이요.
아니, 겐지를 들고 오든가.
야, 방금.
겐지 들고 갈까요? 오케이, 뿌지 갑니다.
일매 도주하고.
아, 빨리 오라고, 창년아, 씨발.
<laughs> 아니, 바꿔오라 하셔서 가잖아요. 좀 느긋하게 기다려주세요.
야, 잘해, 켜줘라.
저 왔습니다, 이제.
나이스, 라인.
뭐야,
야야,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야, 위도 개뿔들이야.
위도필, 위도필.
아, 위도 좀 하자고.
위도 컷, 위도 잡았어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너무 급하거든요, 지금. 아, 저 죽었어요. 나이스.
망치 지대로 들어갔고.
아나 누웠다, 아나 누웠다.
아, 뭐하냐, 벌레 새끼들아.
나이스. <clears throat> 아주 좋아요.
해봐.
야, 이거 맞냐?
벌레는 게임을 못하죠. 저희는 사람입니다. 오케이, 갈게요.
겐지, 어쩌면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필! 겐지 시나몬.
아, 겐지 필인데, 10세. 아.
오케이. 안 죽는 게 더 중요하죠.
용서 못했냐, 왜?
수비에서는 잡는 것보다 중요하지만.
겐지 개폈는데 튕기기 때문에 살아남고.
오케이. 저 힐 좀 되나요?
어디에?
여기 겐지, 겐지, 겐지.
아,
솔저 여기 3층 올라올려 해요, 자꾸.
무슨 라인?
야, 상대 망치 있을 거야. 야, 겐지 서열정리 당한다.
아, 겐지야.
잠깐만, 아, 힐 좀! 아, 저 5대 1로 싸우고 왔어요, 5대 1로.
야, 빼, 빼, 빼. 나 방벽 없어. 방벽 섰어.
당신은 방벽 깨주고, 뚝배기도 깨주고.
라인필, 라인필!
빼, 빼. 겐지.
아, 뭐 하냐고.
잠깐만. 죄송합니다.
내려와, 내려와, 털 써줄게.
아, 뭐 망치냐?
망치 빠졌어요.
아, 맹치 막아야지, 이 새끼야.
저 이거 겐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궁은 있거든요. 가볼게요, 일단.
아, 너, 그냥.
나이스 솔저궁, 나이스 자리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 끝났어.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저도 와가요. 나이스 라인 컷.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철 써줄게.
아, 진짜.
솔저 언제 여기 올라왔지?
거점에 내려와. 거점 서울에 들어가, 겐지야.
초월 들어왔어, 들어왔어. 나이스.
철 들어왔고,
호구필, 호구필, 나이스.
뭐 닦고.
아,
어디 갔지, 얘들아?
야, 뽀뽀야, 한 건 해라, 빨리.
아, 나,
겐지 뺄게요.
아,
뽀뽀야.
죄송합니다.
10세. 와, 용성 뽀뽀.
야, 너 탱해라.
뽀뽀야.
오케이, 오케이. 트레이서 갖고 갑니다.
겐지 떼, 겐지 떼. 아,
윈선해, 10세야, 그냥.
네?
뽀뽀야, 겐지 떼, 겐지 떼.
아니, 윈스턴 하라 하셔서 윈스턴 하려고 했는데, 겐지 하라고 해서
윈스턴 해, 윈스턴.
윈선 하라고.
겐지 했더니, 겐지 빼라 해서 윈스턴
윈스턴 해라.
윈선해.
해서 윈스턴 했습니다. 오케이, 갈게요.
알아서 윈선해, 윈선.
화이팅!
시작하지?
<clears throat> 오른쪽에 겐지 2층 비행기 안에.
겐지 오른쪽, 겐지 반피, 겐지 필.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야, 2층 솔져, 2층 솔져.
왼쪽에 솔저 조심하고.
2층 솔저. 잠깐, heal pack 내꺼. Heal pack 내가 먹었지롱.
루시오 조져버렸고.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딱 필.
아,
야, 망치 오졌다, 망치 오졌다, 얘들아. 뽕해야 돼, 이거.
루시우 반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머지는 다 어디 갔어요?
아, 나이스. 이거, 윈스나 그 뽕 준비됐나?
아니요, 준비 안 됐습니다. 윈선 뽕 주지 마세요.
아, 오케이, 맞다.
저희 솔저 뽕 줘서 솔저 궁이나 채우죠.
아, 김어래.
오케이.
마, 김어디 따라하지 마라.
아, 김어래.
아,
김어래.
라인 화염강타 빠졌어요.
따라하지 말라. 어?
뭐야?
아야야야야.
야, 여기 안에 있다.
야야야야야.
솔저 보는 솔저 반피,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컷.
야, 쏠져. 얼굴 보여봐. 아,
도망가요 이제. 오케이.
야, 아나 어디서 질러고 있냐?
여기.
어디 안 와, 어디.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아, 잠깐만, 저 죽어요. 호빵 깔고. 잠깐만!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후! 오케이, thank you요. 호그필 나이스.
호구는 죽었다. 너님이 죽었다.
아, 나 혼자 게임하네, 진짜.
그래, 알았다.
혼자, 저희 아나님 혼자 게임하고 계시대요.
아, 똑띠 안 나.
외롭겠네요.
알았다. 안 뒤져봤다.
야, 앞으로 와봐.
저 내려갈게요.
나 라인 풀거든?
<clears throat> 네, 여기 겐지 있네요.
야, 오른쪽 2층 솔져.
저희 루시오 솔저 도와달래요. 솔저 도와달래요.
아, 씨발. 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 여봐야.
아나컷. <clears throat> 나이스, 다 누웠다.
초월 뒤져버렸고.
나이스.
잘해보고 어려버렸고, 찌빠고.
우, 우, 우. 윈선 궁도 그냥 쓸게요. 여기 호구. 호구필, 호구필. 아, 여기 잠깐만. 여기 윈선인데 호구 있어요.
야, 솔저 비행기들 개피.
뭐하냐?
아, 잠깐만. 잠깐만. 겐지가 나 저
괜찮아,
아니야?
오케이.
썰어버렸고.
섭정아.
아,
나이스.
씨발, 원숭이 동물원 가네, 자꾸.
겐지 때문에 뒤져버렸고.
와.
오케이, 마지막에 비비로 갈게요.
야, 우리 라인 망치 또 있다.
저희 라인 망치 또 있대요. 겐지 궁 빠졌어요, 상대. 여기 호빵 안에 들어오세요. 호빵 안에 다 파시면 됩니다. 겐지 컷. 잠깐만, 목표.
아, 나 씨발.
어디 갔어? 여기 있네요.
나 비벼봐.
목표 왜 이맥이야? 목표 필! 목표 필! 오른쪽 2층, 오른쪽 2층 솔저 필! 오른쪽 2층 솔저 필! 오케이, 안 됐네요.
못 비빈다.
아, 기다려.
오케이, 마지막 거점에서 막으면 되죠.
아, 나 잠들었다, 씨발.
라인 비읍.
다시 일어나면 되죠. 침착하세요. 어차피 잠든 거 욕할 필요 없습니다.
야, 여기서 막자.
오케이.
야, 라인 말고 호그 안 돼? 아, 라인이란다. 그, 윈스턴 말고.
야, 야, 윈스턴 해라.
아니, 아까 윈스턴을 살려서. 오케이, 호그로 바꿔올게요.
아, 윈스턴 해, 윈스턴 해.
아니야, 그냥 너 그냥 잘하는 거 해라.
윈스턴 자살하러 갑니다. 잘하는 거 없어요.
잘하는 거야, 진짜.
죄송합니다.
야, 저 새끼 내가 봤을 때 잘하는 게 없어.
아, 살렸다. 유비야, 살렸다.
후!
고맙고.
아나 잡으러 왔어요.
아.
아나 보는 중, 아나 반피. 아나 필, 나이스.
야, 솔저 돌진인데.
야, 솔직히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필. 오케이, 뺄게요, 이제. 잠깐 끌렸어요.
아, 야, 호그로 바꿔와, 호그로 바꿔와.
저 죽었어요. 오케이, 호그로 바꿔오라고요. 오케이.
아,
제가 오늘 또 호그 그랩 12%로 게임 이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야, 라인필, 상대 라인필, 나이스.
내가 라인 죽였다.
나이스.
나 일어나지 못하냐, 왜?
유비님, 제가 오른쪽에서 관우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자리야, 힐, 자리야, 힐.
자리야 힐하고 있고.
잘해, 잘해.
겐지, 겐지 죽었네요.
케어해줘, 나 고에너지야, 제발.
야, 우리 아나 없어.
<clears throat> 자리야 힐 달래요, 저희 자리야.
빼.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빼면서 해. 우리 아나 없어, 지금.
내려와, 내려와, 초월 써줄게.
잠깐만, 호그. 나이스 초월.
아, 그게 우리 거냐?
내려오라고 초월 써준다고, 이 새끼야.
내려오래요. 초월 써주신다고. 오케이. 저희 아나님까지 가셨어요.
아, 아나 뭐하냐?
아, 야,
다 떨어져줘. 빼.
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아, 뭐야, 핵이야.
아, 잠깐만. 아, 솔저 필! 솔저 필! 오케이, 여기까지.
야, 비벼, 비벼.
됐다.
상대 뽕 빠졌어요.
제발, 안 돼.
비벼지나요?
아, 비벼라.
오케이, 못 비벼, 비벼, 못 비벼, 비볐다, 비볐다.
비벼, 비벼, 제발.
트레이서로 바꿔갈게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공격하면 되죠.
2라운드 종료.
수비할 차례인가요?
아, 진짜.
아, 나 공 왔는데.
점수 3대 3.
아, 나 씨.
이거 아나가 혼자 게임해서 그런다.
야,
아나가 혼자 게임에서 그렇다는 말이 있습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뿌뿌야, 잘하는 거 뭐야, 잘하는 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잘하는 거요? 다 고만고만합니다. 저 트레이서 유저긴 하거든요. 트레이서 그럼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씨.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뭐야 이거. 우리 팀 다 맞닥이었어. 이거 새끼들.
<laughs> 안녕하세요, 그랜드마스터 유비님.
아, 지금 마땅히 무시한.
야, 씨발, 너무
맞닥이 새끼들.
아, 멋있네요,
아, 마땅히
강등돼, 이
유비님.
무시한.
새끼야.
맞닥이 새끼들.
강등권. <laughs>
난 4036점.
아, 젠야타 좀 하지 마봐, 좀. 젠야타 말고 딴 거해, 딴 거.
그랜드마스터님, 젠야타 말고 딴 거 안 되냐고 여쭤보십니다.
적의 공격까지
아, 지금, 씨발.
그래.
30초.
야, 그마 새끼가 그 마스터한테 지금 대드나.
멋있는
마.
그랜드 마스터가 마.
야, 상대방 답답이도 있다고. 뭐한데.
루시우 한대 마.
우리 그랜드마스터 루시우 있습니다. 이겼죠, 이제?
아, 나 씨발, 진짜. 마, 애들아. 여기 A 뚫리면 우리 접자.
그 말로
근데 주용이가 누구예요?
따기는 달라도 뭔가 다르다.
주용씨가 누구예요, 아나님?
아니, 아가리 편 시간에 마우스를 한 번 더 고릴라고, 이 개새끼들아.
4, 3, 2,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난 입이랑 손이랑 같이 움직인다.
1. 남은 시간 60초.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나 이 씨발, 노다지.
호구 그래 빠졌어요. 호구 그래 빠졌고.
잠깐만요. 솔저 반피, 솔저 필.
아, 내려가더라, 그냥.
야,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뒤에 너 조심해라.
아, 잠깐만, 저 죄송합니다.
아,
아, 이게, 아, 잠깐, 파란 빨대 때문에 녹아버렸어요.
아, 뭐야?
죄송해요.
뭐야.
아, 이거 데자뷰인데?
아, 좀 진지해줘, 제발. 한 번만.
이거 뿌뿌가 캐리하는 각.
게임 좀 하자, 진짜.
주인공 재등장.
뿌뿌 캐리하나?
나 방벽 들어, 방벽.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이제. 저 왔어요.
방벽 깨져, 방벽 깨져.
방벽, 방벽. 겐지, 겐지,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나 방벽 들어, 방벽 들어.
방벽 들어달래요.
방벽이 없어, 씨발.
오케이.
나 방벽 있고 싶어.
방벽이 없대요. 오케이. 라인 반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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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빠졌다. 호구 필, 호구 필. 나이스, 호구 컷. 겐지, 겐지, 겐지. 뒤통수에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반피, 겐지 필.
애니 개피. 풀피.
뒤에 하나, 뒤에 하나.
겐지 어디지? 겐지 어딨어요? 나이스.
점에 하나.
아나, 아나. 메르시, 메르시궁, 메르시궁, 메르시궁.
죽었다.
에이씨 잡았어, 내가 잡았어, 이 새끼야.
오케이. 힝, 속았지? 오케이.
아, 나 씨발, 진짜 캐리하기 힘드네, 진짜.
아, 진짜. 이 새끼, 씨발. 진심을 이지네.
마, 그 말은 딱이는
아, 게임이 짱나니까. 적당히 해.
아, 근데, 아, 나 방금 좋았다.
맞지, 맞지.
다르다.
아, 야, 마스터 아나는, 씨발, 뭘 해도 다르다.
맞딱이 싫다.
아, 마, 새끼, 마. 마, 적당히 해라.
저 위도우 한번 써봐도 되나요? 오케이.
어, 안 된다.
뚝배기 날리러 갑니다.
아가리 해라.
빼라, 빼라. 마.
저 위도우는 믿을만해요.
그건 아닌 것 같다.
제가 자신 있는 게
아가리 해라.
아니, 근데 차라리 잘릴 바에 조커로 쓰는 게 나아.
위도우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괜히 앞에 나가서 트레이서로 잘리는 것보다 위도우로 위협 사격해서 상대를 위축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나 새끼. 뿌야, 뿌뿌야, 뿌뿌야.
네?
형이 말하잖아.
형이에요.
뿌뿌야,
형이었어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뿌뿌야, 뿌뿌야.
오.
형이 말하잖아. 답을 해라.
네, 형. 네. 뭐 하라고요?
게임이 짱나니까.
그럼 메르시 한다.
뭐, 오케이, 메르시 좋아요.
게임이 짱나니까.
근데 저한테 빨대 꽂지 마세요.
아,
궁 안 찰 거예요.
아,
앙 메르티?
아, 그 파라를 하면 되겠다. 그죠? 오케이, 게이드.
나 파르시 안 한다.
아, 나,
아, 파르시 아니야. 오케이, 파라 뺄게요. 위도우 할게요.
파란테 안 붙는다.
파라한테 안 붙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내한테 붙으라.
참 날고.
내한테 붙으라.
알았다.
아,
아, 니들 그냥 트리오 돌려라, 씨발. 삐지고 뽑고, 씨발.
아, 니 지금 뭐라 했노? 내가 마마? 어.
오케이, 갑니다.
아.
오케이, 방패 한 대.
말해.
잠깐만요.
걔한테 실화냐?
더 밟았어요, 누가. 더 밟았어요.
아, 화물로 옵니다. 화물로 옵니다, 여러분.
아, 화물 와, 화물 와.
아, 잠깐만. 아, 이걸 못 맞췄어요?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아픈데요? 잠깐만. 이렇게 뺄게요. 위도우 죄송합니다.
야, 이 10세야.
아니, 근데 겐지가 저를 물러왔어요.
아까 우리?
트레이서 들고 갈게요.
힐 밴 볼게, 라인.
저희 솔저도 없어요. 솔저님 없어요. 솔저 트레이서 없어요. 딜러가 다 없네요. 오케이.
자리야 켜도 돼?
자리야 케어 되니에요.
어디?
아, 나, 야, 라인 켜줘. 아, 큰일 났다. 야, 이거 우리 라인 잡고 가야 돼.
솔저 반피, 솔저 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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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오케이, 여기까지.
오른쪽 겐지입니다.
저희 라인님 오시면 갈게요.
엄마 부활 생겼다.
저희 메르시 부활 있대요. 오케이, 좋습니다. 아, 잠깐만. 아, 이거
부활
아, 나 죽겠다.
올라가고.
생겼으니까 깔끔하게 들이대봐라.
형님들 나 살려줘.
누구 살려달래요?
야, 빼봐, 빼봐.
아, 이거
라인 가고 있었어.
라인 왔어?
잠깐만. 오, 겐지가 있어, 여기.
막 거점 들이대 죽어봐라.
겐지 튕겨내기랑 질풍참 빠졌어요. 저 혹시 트레이서 힐 한번 되나요?
어딘데?
라인 못 막았냐, 나?
오케이, 나이스. 망치 막았다. 라인 반피. 라인, 나이스. 목표, 목표, 목표 뒤에 겐지궁. 저희 메르시 궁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메르시 없다.
오케이, 메르시는 죽었대요. 저도 죽을게요.
솔저하고 겐지 둘 다 따라왔다. 이거 게이득이다.
오케이, 이거 게이득이다.
우리 한 번 더 가자.
저희 자리아님만 깔끔하게 죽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안 되냐?
안 돼, 안 돼.
자리아님 혼자 계세요. 오케이, 일당 100이다.
야, 우리 못 민다. 집중해봐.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저희 메르시 궁 있어요.
아, 야, 아래
상대 궁 다 빠졌어요. 상대 메르시 궁, 솔저 궁, 아나 궁, 겐지 궁 빠졌어요. 라인 궁도 빠졌고요.
나 라인.
자리야 궁 정도 있을 거예요. 자리야 궁은 오케이.
이거 화물에서 그냥 다 들이대면 된다.
오케이, 화물에 다 들이대래요.
야, 2층으로 와봐, 2층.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아니 농담 아니고 진짜 화물로 다 들이대라.
아, 야, 뭐하냐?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저희 솔저님 죽었어요.
아, 갑자기 뭐.
잠깐만요. 이거 한 번만 뺐다가 갈까요?
갈라졌어.
라인 없어. 나 라인 내렸어.
잠깐만, 힐 좀, 힐 좀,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부탁해요.
아, 라인을 내리면 어떡해.
야, 라인, 뭐냐, 아나 혼자 있어, 화물에.
힐 한 번, 오케이, thank you요. 10초, 10초, 10초. 저희 솔저 궁 있어요.
아 진짜 다 들이대봐. 아니 화물에서 다 죽어 그냥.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야, 라인 잡자, 라인 1배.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clears throat>
상대 메르시 필, 상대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오케이.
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케이, 자리야 컷. 자리야 못 잡았나? 자리야 컷, 오케이. 자리야까지 잡아놨어요.
자리야, 자리야 필.
저희 메르시 궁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잠깐만, 격돌 중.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나이스 궁, 오케이.
아, 개맞다. 아, 게임이 장난이다, 니들아.
고생하셨습니다.
막
제대로 하라.
고생하셨습니다.
그만해. 바로.
아, 정말 하기 힘들다, 씨발.
아, 나 씨발 진짜. 마, 애들아, 다시 만나지 말자. 아, 씨발, 게임 못해먹겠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막 터지셨대요, 저희 클로브님. 고생하셨어요, 라인 하느라.
아, 나 씨발.
오호, 오, 라인님 이거 엄청 잘했던데.
내가 다 했잖아. 그래서 내가 뽕을 줬잖아. 씨발.
나이스. 다 때려잡아요.
야, 내가 뽕을 다 줬잖아, 씨발.
오구, 오구, 우리 아나도 잘했죠.
아, 씨발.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그래.
오케이, 제냐타님 칭찬 하나 드리고 갑니다.